빅텍에 관련된 소식인데요. 이 빅텍이 이 분기 영업이익이 이십팔억 원을 기록하면서 전년 동기 대비 오백팔십 퍼센트가 넘는 비율로 급증했다라는 공시 소식이 있었습니다. 같은 기간 매출액 역시 마찬가지로 전년 동기 대비 백칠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모습을 보였고요. 당기순이익 마찬가지로 이백 퍼센트 가까운 비율로 증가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 방산주 하면 또 빅텍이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이 빅텍을 포함해서 앞으로 방산주의 흐름은 또 어떨까요?
네, 빅텍, 뭐 스페코 이런 것들이 지금 뭐 그런데 그러니까 이게 빅텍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안 움직였죠.
네. 음. 맞아요, 맞아요.
안 움직인 지 내가 기억하기로 거의 뭐 한 반년 된 것 같은데 안 움직였어요.
음. 네. 음.
뭐 대려 떨어졌죠. 계속 횡보하다가 밑으로 하방 매출이 나와가지고 이제 많이 떨어졌는데, 자, 현재 지금 그 여기서 나오는 실적은 원래 빅텍 자체가 그 뭐 예를 들어서 천억 정도의 영업이익이 나는데 오백 퍼센트 나면 오천억을 넣은 거니까 대단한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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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근데 몇 억이 안 되는 거에서 오백 퍼센트 나봤자 오백 퍼센트 나봤자 이십 몇 억인데 한 삼, 사억밖에 안, 안 나 영업이익 오백 퍼센트 불려서, 그러니까 이거는 전형적으로 좀 약간 실적을 보는 주가 아니고, 네, 그냥 테마를 보는 거예요.
음. 아, 그쵸. 음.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말장난이에요.
테마로. 음.
예, 그러니까 완전 말장난이지. 야, 무슨 만약 이번에 일억이 나는데 다음에 십억이 났어요.
네. 네.
기업인데, 상장 기업인데. 그럼 천 퍼센트 상장이라고 이렇게 해봐. 그러면은 그냥 모르고 보는 사람들은 그렇죠.
<gasps> 완전 대박이다 할 것 같은데.
네, 삼성전자가 아니잖아요.
그쵸.
하이닉스가 아니잖아요.
네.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아니잖아요.
음.
이거는 어떻게 보면 전형적인 그 테마주란 말이죠. 네, 테마주고 동전주까지 아니지만 얘도 어찌됐든 사람들이 한 번은 기억하는, 아, 얘, 아, 진짜 북한에서 그 막 폭탄 터뜨리고 하면 얘도 오르니까.
아, 그쵸. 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이 방산에 대해서 굉장히 좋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많이, 많이 있습니다.
맞아요.
왜냐면 우리가 분단 국가고, 그리고 바이든, 음, 트럼프보다 바이든이 더 북한 싫어요.
음. 음.
왜 싫어하는 줄 알아요?
바이든이 추구하는 방향이랑 완전 다르잖아요. 김정은이.
근데, 근데 트럼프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잖아요.
음, 그쵸.
트럼프는 민주주의고, 근데 미국 우선주의의 독선적인 게 굉장히 강한 사람이었고, 바이든은 민주주의면서 독선적인 타입이 아니에요.
맞아요.
그러니까 정말 일부터 십까지 싫은 거예요.
음. 네.
따로 만날 생각도 아예 없을 겁니다.
맞아요.
네, 아예 없고요. 그리고 지금 봐봐요. 여야가 이러고 있는데, 여는 약간 친북이죠.
네.
네, 그러니까 북한에 대해서 좀 옹호하고, 야당은 어때요?
음. 네. 대북.
완전
음.
그냥 그거잖아요.
네.
죽여버리겠다는 거잖아요. 네.
<laughs> 네.
힘과 힘으로 너희들은 너 가만 안 둘 거야.
음.
넌 빨갱이 새끼들아.
<laughs>
이 정도까지 생각하는 게 어쨌든 현재 야당의 그런 보수의 분위기예요.
음, 네.
원래 그래요. 그거 알았나요?
음, 네.
네, 그거 알고 있죠.
알고 있었어요.
네, 그런 거기 때문에 지금 현재 야당이 굉장히 좀 약간 표심 좋아요. 네, 그런 부분들, 그리고 바이든 정권 이 부분만 놓고 봐도 예, 지금 현재 이 북한은 한 번씩 또 도발을 또 그러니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이게 약간 그거지.
음. 어, 네.
그 계속 횡보를 하고 있는데 내가 어디 한 번은 움직이긴 할 거야. 한 번은 움직이는 언제 움직일지 몰라요.
그쵸. 네.
내가 그 북한의 정보통도 아니고
<laughs> 북한이 도발을 한다는 소식에 또 같이 움직이는 빅텍이니까, 그쵸?
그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북한 도발 말고는 얘는 실적, 이제 오늘 실적 나와도 떨어졌습니다.
음, 네. 어, 네.
조금 올랐어요. 얘가 얼마나 떨어졌냐면 횡보하다가 칠천사백 원, 육천사백 원까지 뚝 떨어졌었어요.
음,
어, 두 달 동안 계속 떨어졌었어요. 그러니까 오르진 않았어요.
네.
떨어지다가 실적 발표 나고 조금 오른 거죠.
음,
근데 실적 발표는 다 눈속임이고 이거는 전, 절대 이 빅텍과 상관없다라는 것들이 가장 포인트.
네. 아, 네.
스페코 마찬가지고요. 방산주들 뭐 이게 누, 누군가 얘기해요. 뭐 빅텍이나 이런 데서 갖고 있는 스페코 갖고 있는 뭐 스페코는 어차피 풍력도 하고 있으니까 멕시코에 이 풍력이니까 풍력이랑 연결이 된다고.
네.
빅텍은 아, 빅텍 같은 경우는 뭐 레이더 이런 것들이 뭔가 이제 나중에 전기차에 들어갈 거다.
음,
개소리입니다. 네, 그거 여기에 나오는 건 국방용이라서 굉장히 비싸서 못 들어가요.
어, <laughs> 네.
네, 이건 따로 개발해야 되는 거예요.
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제품들이 그게 이제 차에 적용할 수 있는 게 있고 아닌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예 다른 거예요.
음,
개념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뭐 국방 쪽은 어떤 식이냐면 좀 가성비를 안 따지죠.
네. 아, 일단 제일 세고 봐야 되니까.
네. 네, 우선은 성능이 중요한 거고 또 가성비를 막 엄청 그렇게 따지진 않아요.
음, 음, 네.
네, 가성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정확성이 중요한 건데 또 비리도 많죠.
음, 네.
네, 그 안에서 가성비를 따지고 막 단가 후려치기가 이렇게 없고 하다 보니까 사업을 한다는 생각이 아닌 사람들이라 국가를 하는데 만약에 총을 사는데 총이 이렇게 하다가 덜컥거리거나 앞에도 안 나가봐.
그쵸. 음, 네. 음, 바로 죽는 거죠.
안 되잖아요. 네, 국민과 생명과 안전에 그 연관이 되기 때문에 아무튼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 거기서 거기에 맞춰서 개발한 것들은 좀 그렇고, 근데 이제 주파수 라인들, 그러니까 알에프에이치아이씨 이런 것처럼, 그러니까 어, 그 이런 주, 그 특수 주파수 라인들은 파이브지에 적용이 될 수가 있겠죠.
네. 맞아요. 음, 아,
네, 그거는 그 비싸긴 하지만 기술력 자체가 좀 약간 공유가 된다고 합니다.
네.
네, 그게 원래 군사용으로 썼던 거예요.
음, 네.
네, 군사 전쟁 나도 그 군사통신 잡히잖아요.
그쵸, 그쵸.
네, 그런 것들이 다 원래 처음부터 기술이 달라요.
음, 아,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좀 그 아예 트랜지스터 자체가 달라요. 네, 그런 것들은 처음부터 그런 건데 이걸 이제 파이브지로 오면서 그런 아무리 우리가 무선으로 파이브지를 쓴다고 해도 유선망이 있, 있으니까 그 기지국에서 보내는 건데 기지국을 만들 때 그런 주파수를 쓰긴 합니다.
네.
네, 그런 기계를 쓰긴 하는데 그래가지고 그 국방 업무를 하고 이렇게 하는데 레이더는 좀 다르고, 왜냐하면 전기차에
음, 네. 음,
연결이 되는 게 아니라 이건 자율주행이랑 연결되어 있는 건데, 그 이것도 이제 되게 단계별로 있어요.
네.
레이더, 뭐 레이저 뭐 해가지고 쭉쭉쭉 가는 게 있는데, 레이더 같은, 레이더 같은 경우는 뭐 차에다 제, 제대로 자율주행할 수 있는 레이더를 다 달면은 그게 한 육억 정도 나온다고 하네요.
음. 어, 네. 음. 아, 육억이요?
네. 네. 그러니까 세팅비만. 네.
네.
그러니까 원가라니까 이제, 그러니까 이제 이런 기준은 어떻게 보면은 저도 여기 저기서 나오는 자료들을 본, 봤는데, 그냥 지금 나올 수 있는 기술들을 좀 넣어가지고 그나마 좀 저렴하게 만들면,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뭐예요, 이게 자율주행까지 가려면 오래 걸린다는 거죠.
엄청나네요. 네. 음. 어.
네.
음, 그만큼 빅텍이 갖고 있는 기술을 지금 좀 핫한 섹터에 집어넣기에는 좀 무리가, 네.
네, 아니라고. 네, 그건 아니에요. 네.
네.
그러니까 그리고 그 기술은 또 딴 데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아니라고 보면 되고요.
그쵸. 네.
어쨌든 빅텍은 그냥 그냥 그, 그 국방에 이제 네트워크가 있다. 거기 판매할 수 있는 판매처에 라인에 이름을 넣어놨다.
음.
이거 자체는 국방주는 맞아요.
음.
그러니까 방산주는 맞으니까 여러분들이 봤을 때 빅텍은 지금 분할 매수를 해야 됩니다.
네.
근데 지금도 일 차 사고, 그러니까 돈을 만약 일억이 있다면 일억에 한 천, 한 이천 정도를 세 번에 나눠 사는 거예요.
음. 네.
뭐 칠백, 칠백, 칠백.
음.
이게 한 번에 사면 안 되고 지금 사고 또 사고 그러다가 올라다 오르면은 놔둬요.
음.
또 떨어지면 사고.
어, 그냥 냅두고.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시간을 두고 가야 되는 거고요. 언제 북한이 도발해서, 북한이 도발은 무조건 올리는데 언제 도발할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일 년에 한 번 정도나 두 번 정도는 도발할 것 같다라는 게 저희 생각이기 때문에 도발하고 오르면 무조건 팔아야 됩니다.
어. 그쵸. 음.
올라갔다 다시 또 내려와서 횡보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거는 뭐 실적 같은 거 절대 보지 마라.
맞아요.
방산주, 뭐 경협주 이런 것들은 실적 필요 없다.
네. 음.
네, 라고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 네. 이 빅텍 포함해서 방산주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전략까지 짚어주셨고요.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